<laughs> 그게 진짜 파괴적이다, 저거. 이게 내가 최대로 그릴 수 있던 그거야. 저거 그 베트남 국기 아니야?
오. 오.
비벼 먹어.
사십 세 미만이라면 이 매혹적인 점들 피하세요.
이게. 아, 이거 팩맨이잖아.
아니야, 하얀색이면 다 아니야.
<laughs>
<laughs> 아니 그니까 씨발 메스모라이저가 두 개라니까. 개또라이야 진.
오.
아씨.
야.
아니
<laughs>
어.
이게 뭐야.
아니 타튬 그릴 수 있으면서 안 그려.
뭔 소리야.
문수행인데 내가 그 도와줄게. 에이, 그래줄게 난다.
야, 왜 눈 뜨고 자고 있냐고.
해줄게.
<laughs> 눈 뜨고 자고 있냐고.
어.
야.
오.
개새끼. 다섯 살이냐? 다섯 살이냐?
어.
야, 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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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캐나다 국기로 바뀌었다.
음. 오.
두후.
라 엘라 디리리.
음.
라.
오.
참고자료 시진핑.
야.
참고자료 시진핑.
<laughs> 야,
오.
아, 저게 목마였어.
야, 식, 야, 식빵 대가리 한 대, 대가리 한 대 쳤는데?
어.
가운데서 식빵이.
어 씨.
오. 오.
야, 어, 뭔가
오.
아니 하게 되었다.
이해했어.
오.
오우야. <laughs>
이놈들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?
아유. <laughs> 오.
야,
<laughs>
와우.
식빵이잖아.
빵이잖아. <laughs>
와.
날아다닌다겠네.
날아다녀.
진짜 날아다니기 힘든.
오. 근데 저거 빵이 맞아? 진짜. <laughs>
진짜 순했어.
야, 뭐, 뭐야, 비슷한데?
오.
안녕하세요, 이호씨.
아하.
안녕하세요.
오.
<laughs>
오. 자학이잖아.
뭐라이야?
이씨, 뭔.
<laughs>
어, 씨발.
오.
아니, 해, 영화
이면 어떻게 왜 대화를 하고 있냐고 미친.
오. 아.
아니, 됐어.
뭔 개소리야.
어, 바이러스를 좋아해.
야, 이게 씨발.
어.
보지 마.
오. 오.
<laughs>
이거 알아, 이거 아는 사람 있나? <laughs>
오.
왜 나한테 그러게.
아니 왜 그러네.
네.
나 릴레이 소설 썼어 나는.
아니 봐봐. 여기 오기구멍이 있잖아. 나 오기구멍을 검색을 했거든.
음. 음.
일 순위로 나오는 검색어가 오기구멍 두부야. <laughs> 나오는
오. 어, 두부가 씹었는데 다르다.
아, 나는 사람이 식당이야.
오.
오 쉣.
오. 오.
<laughs> 자주 뭐해.
오. 콜리스 그건 어떻게 알았어?
콜릭스도 같이.
<laughs>
돌려주는 건 가능하지 않나?
야.
그러니까 돌리기 돌려 진동
아니 뭐야 이게?
어.
오, 야, 티에서 나왔잖아. 티에서 나왔잖아.
오늘까지 이 파피 플레이 안 할게.
아, 왜요?
안 할 거야.
오케이.
안 할 거야.
<laughs> 아니, 야.
어.
뭐야 이거.
씨발.
뭐냐 저건?
<laughs>
뭐냐 저거? 지금 뭐냐?
어.
어, 금일.
밀
잠깐만, 야, 나 저거 나
어, 나 저거.
어.
야.
오.
있는 거 있는데.
미친놈 아니야?
어.
<laughs>
이거 뭐
손에.
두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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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팍두부 두부 두부 팍두 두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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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팍두부
음.
인간 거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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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자 냉장고 냉장고.
링강 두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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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팍두부.
오, 왔다, 왔납다.
내가 하고 있... 아, 저기 저거구나.
아닌강, 고대고대고. 왜 콜라가 터져 나온다.
어, <laughs> 누가 봐도 콜라였어.
야, 콜라 이 캐릭터
음.
퓨어
까먹어가지고 지금 기억나는 거 모르겠네.
어.
짜요.
야,
중국어도. <laughs>
뒤졌네?
오.
미친, 미친.
이야. 음. <laughs>
엄.
오.
아이 씨발. <laughs>
이거 다른, 그 몽둥이 대신에 좀 다른 몽둥이 들고 있긴 하지.
음.
<laughs>
야, 나 저거 처음 보고 고급 쓰레기인 줄 알았어. <laughs>
음.
와, 누구 발로 잡고 있네.
전, 그, 질문만 준비해서 오면은 내가 해줄게.
올.
어. 율무티.
오.
와, 오, 개잘 그렸네.
연모자동.
어.
야,
존나 세 보이게 만들었어, 이번에.
아니 씨.
오.
<laughs> 마지막에 딱 딱 딱 씨.
야!
어, 뭐야.
야! 야!
개멋있다.
야 잠깐만.
야,
금일? 오. 개굴.
아니.
오.
그, 그,
<laughs> 야, 야.
오. 오.
<laughs> <laughs>
오. 오.
개소리 나고 있어.
오, 소라니아오 나니카오 미츠메테 타라.
어, 이건 뭐야 쓴 거야?
아니.
하지메 마시테. 니 홍보잖아.
아, 참고로 저거는 유유리 베텔기우스의 첫 번째 가사고요.
어.
내가 그래서 아까 흥얼거렸잖아.
소나니아노 다니카오 이름에 따라 워싱시우 아씨.
아누나니 가오 미츠메테사
어.
뭐시시 우워지 리빈 상쇼타고 그랬다.
어. 호출해놓고 자 가러 갔네 그냥. 오. <laughs> 그거랑 특별해?
그거 봤어.
<laughs>
시간이 없었어.
어우 더러워.
The for the several past year, TADTIUM
이건 뭔데?
음.
has been man aging.
야.
<laughs>
어.
<laughs>
어.
아니
아니 아니 왜 자꾸. <laughs>
아, 또 통방에 있었어?
공방에 원래부터 있었는데?
제발 타춤.
아, 그래? 어.
<laughs>
어. 어.
<laughs>
비어 있음.
이거 다음 사람이 이거 <laughs> 이해도 나갔어.
아.
아, 타튬 했던 그거다.
오. 오.
왜?
내가 원래 거기다가 좀
오.
어.
<laughs> 야한 드립을 치고
<laughs>
요.
싶었는데.
이야.
<laughs>
오. 오.
타춤 두부. 아이 아이
미친놈 아니야 이거.
전화 목소리가 들리는데.
아이 아이 저거 꽁치인 줄 알았다고.
맞아.
<laughs>
와.
어, 저거 파이 누구야?
아이 뭐.
뭔 개소리야 이건.
<laughs>
야 진짜 짐승 같음. 짐승에서 같이.